네, 안녕하세요. 영상 촬영 현재 시간 5월 16일 점심쯤 한 12시 13분 됐습니다. 코인 투자를 이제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코인 투자를 왜 하고 싶으세요? 당연한 걸 묻는 것일 수도 있는데 저는 시작하려는 그 이유를 확실하게 해야 목표나 동기부여가 이런 걸 생긴다고 보거든요. 저는 코인으로 어느 정도 목돈이 얼떨결에 생기긴 했지만 코인 투자를 시작한 건 돈 벌려고 한 게 아니라 차트를 보면서 기술적 분석을 통해 이런 매매하는 걸 익히고 싶어서 시작을 했어요. 주식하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걸로 돈을 벌려고 시작했으면 10만 원으로만 시작을 안 했겠죠. 주식이랑 차트 보는 게 크게 다른 건 없더라고요. 차이점은 24시간 계속 하기 때문에 주식처럼 갭 상승, 갭 하락 이런 건 없지만요. 지금 신규로 투자한 지 얼마 안 되셔서 물려 있으시는 분들은 돈을 투입하기 전에 얼마나 시장 조사를 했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저는 작년 12월부터 10만 원 가지고 매매를 처음 시작을 했고, 매매를 시작하기 한 두 달 전부터 원화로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 이렇게 전부 다 보면서 차트 분석을 했어요. 어느 정도 오래 걸렸죠. 그동안 상장 폐지되는 애들도 꽤 있었는데 어쨌든 코인들이 꽤 많죠. 이 많은 코인들을 전부 다 봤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것도 최소한의 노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는 차트 하나만 보고 다른 코인 공부 이런 건 일절 안 하거든요. 그래서 코인을 잘 모릅니다. 네. 그렇지만 차트만 봐도 승산이 있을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제 자신감이 있었죠. 그냥 돈을 벌겠다는 마음보다는 그냥 차트를 공부해야겠다는 마음으로요. 한 두 달 전부터 충분히 저만의 시장 조사를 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매매가 잘 되고 수익 실현을 계속 했어요. 그 당시는 지금 시장보다는 난이도가 좀 더 쉬웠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있고, 어쨌든 이런 기초 공부조차 안 되어 있는데 시작하려 하신다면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 같은 트레이더한테 먹잇감이 되고 돈을 헌납하면 되니까요. 제 말을 듣고 그냥 기분이 나쁘셔야 정상이에요. 그쵸?
지금 코인 시장은 저처럼 한 5개월 정도 된 사람도 있을 거고 몇 년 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수익률도 저처럼 5000% 정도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 10,000% 정도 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손실을 보는 분들도 있겠죠. 천차만별이겠죠. 이런 변동성이 엄청난 시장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들이 즐비해 있는 전쟁터라는 말입니다. 초보 투자자라고 해서 손실 보는 거 50% DC 해주고 수익 보는 거에다가 더 얹어주고 이런 어드밴티지 따위는 없어요. 그래서 투자는 불공평한 겁니다. 이렇게 불공평한데 노력도 대충하고 수익을 기대하는 건 진짜 너무 한심하고 안타깝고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소중하게 번 돈을 함부로 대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베테랑들은 여러분들 늦잠 자고 놀 시간에 차트 하나라도 더 보고 악재 호재 뉴스를 찾아볼 거예요. 돈 쉽게 버는 거 하나도 없어요. 노력하는 사람한테만 기회가 주어집니다. 노력을 하세요. 노력을. 저는 20대 후반 지극히 평범한 사회초년생인데 제 또래에 투자에 관심이 많다는 걸 요즘 느끼거든요. 그래서 돈을 꼴고 있는 모습을 보면 참 안타까워요. 내 돈으로 메꿔줄 수도 없고. 제가 엄청난 고수는 아니지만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도와드리고 싶거든요. 어떤 용어가 궁금하거나 마인드적인 측면이라든지 어떤 거라도 궁금하고 그러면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글로 남기기 어려운 거면 그분을 위해서라도, 한 사람만을 위해서라도 영상을 만들 겁니다. 저한테 도움을 얻으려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거잖아요. 저한테는 그 수요를 충족시켜줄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구독자분들을 만족시켜야 제 채널도 더 성장하겠죠. 서로 윈윈인 거죠. 최근에 코인들이 되게 비트코인을 보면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상승해주고 있는 것도 있지만 에이다는 잘 가주네요. 테슬라 때문에 그런가. 아니면 어쨌든 이게 혼조장세인데 최근에 코인들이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인데 이제 빠지기 시작하니까 투자 시작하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그냥 앞으로 투자하는 거를 그냥 절대 하지 않길 바래요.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시장을 분석해서 좋은 타이밍을 잡으려는 그런 기회를 얻어야 되잖아요. 획득해야 되잖아요. 제가 노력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당장 돈을 넣어서 매매를 시작하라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하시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주입식 교육이 진짜 안 좋다고 느끼는 게 주어진 공부만 하고 스스로 분석하고 탐구하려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뭘 공부해야 할지도 모르겠으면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투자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모르는 게 뭔지, 어떤 걸 내가 모르는지, 뭐 어떤 투자 유튜브를 보면서 내가 모르는 단어들을 적어놓고 뭐 찾아본다든지, 뭐 이렇게 뭐 시작을 하던가, 뭐 투자를 시작하려는 자세는 아주 좋아요. 네. 대충 하려고 하니까 안 좋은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